봉재산 연수 둘레길 관련해서 9코스라고 관련해가지고 지금 국민권익위에서 내려받은 거 있으시죠?
예. 그건 제가 아직 보고를 못 받았습니다. 예.
이게 보니까 아직 못 받으셨나요? 이 자료는 나중에 제가 최종으로 드릴게요. 연수 둘레길 9코스 조성 당시에 소유자와 사전 동의 없이 사업을 추진해가지고 하여간 사유재산권의 침해를 받았다라고 해서 국민권익위에 제출을 했고, 국민권익위에서는 인천시에다가 이 부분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라.
예.
그래서 이제 조례 제정을 통해 가지고 부지 사용 계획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하겠다라고 해요.
예.
그래서 보니까 답변은 인천시에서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도시공원 부지 사용 계약 관련 그런 조례를 이제 제정해가지고 권익위에서 이런 부분을 좀 보상해라라는 취지의 답변을 좀 받은 모양이에요.
예.
특히 이제 결국은 그렇죠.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사유재산 침해로 인해서 이렇게 좀 뭐 소송 걸리고 이러면, 그쵸, 소송 기간 동안은 또 뭐 가처분 신청하고 하면은 또 사용하지 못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간 감사 끝나고 요 자료 제가 좀 민원인한테 받았는데 이 부분 바꾸서 조례를 이제 국민권익위에서도 조례 제정의 필요성을 얘기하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시기적절하게 맞춰서 하고, 재산상의 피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게 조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건 이제 알아보고요. 제가 검토해서 의원님한테 별도로 보고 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이상입니다.
네, 이광우.